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시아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시아코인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되고, 일단 밀릴 자리만큼 밀렸고 반등을 시작했다. 물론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도 반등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럴 때 수익을 많이 챙겨 가셔야 됩니다. 시아코인 시작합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스택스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깔끔하게 십 퍼센트 수익을 챙겨 가셨고, 제가 최대 삼천만 원까지 매수하세요. 매도 가격 꼭 지켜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삼백만 원 정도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일단 시장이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위기가 끝났기 때문에 이럴 때는 공격적으로 대응해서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되고, 스택스 같은 경우에 모두가 바라보고 있지만 이게 언제 또 빠질지 몰라서 고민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처럼 장 좋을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공격적으로 대응해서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금요일에 이제 주말이 왔습니다. 주말에는 코인들이 급등을 많이 하고, 특히나 시총 작은 알트들이 보통 역사를 만들어내죠. 여러분들이 이번 주말 잘 보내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삼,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스택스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네, 시아코인 월봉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에 보면 파란 라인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고 나서 저번 달에 급등하면서 올라갔고 이번 달에도 빠지면서 지금 지지 테스트가 끝났어요. 그런데 이 월봉 색깔이 파란색이죠. 그러면 음봉인데 이거 양봉으로 바뀔 겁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가야 양봉이 될 거냐? 그럼 거기까지는 사실상 공짜란 얘기겠죠. 근데 거기서 끝이냐? 아니요, 더 갈 거예요. 저는 시아코인 이번에 사고를 한번 칠 거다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십 점 구예요. 근데 십 원에선 당연히 매도가 좀 나오겠죠. 끝자리 딱 들어맞는 숫자. 우리나라 사람들 전부 다 매도하니까 십 원과 십 점 구 원, 그러니까 십 원, 십일 원에서는 저항이 조금 나올 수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주봉을 보더라도 보세요. 밀릴 때 밀릴 자리까지 밀렸고 결국에는 올라갑니다. 그러면 요 관점으로 볼게요. 파란 라인 뚫고 올라왔어요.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물론 고점과는 거리가 멀지만 요거 깨진 적이 없었죠. 그러면 아직까지는 홀딩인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문제냐? 보통 이럴 때 관심을 안 갖다가 급등 나오면 그제서야 부랴부랴 쫓아가서 물리고 마음고생하는 거죠. 요거는 습관의 문제예요. 근데 지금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봉 같은 경우에 보시면 여기가 이월이고 여기가 삼월이에요. 이번 달 시가, 그러니까 저번 달 종가가 육 원 조금 아래, 그리고 요 정도. 그러면 여기까지 가야 월봉이 양봉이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번 달 월봉 양봉 될 거라고. 왜 확신을 하느냐? 일단 여기 이십일선 위로 올라왔거든요. 이십일선 위로 일봉이 올라온다라는 말은 월봉이 양봉이 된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한 오 점 구? 지금 들어가더라도 뭐 삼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나는데 요걸로 끝이냐? 아니요. 무조건 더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자리 좋은 상태, 특히나 시총 작은 가벼운 코인들이 급등을 하거든요. 그 조건을 시아코인은 현재 정확하게 갖추고 있고, 물론 지금도 올라가고 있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거. 아직까지 월봉 음봉입니다. 해서 시아코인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매수하시면 수익 무조건 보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네 시간짜리 보면 이평선들 모여있는데 여기 파란 라인 위로 쏙 올라왔죠. 사실 이럴 때가 매수 타점인데 지금 이미 라인과 벌어졌잖아요. 근데 쫄 필요가 없는 이유, 이번 달에 최소한 올라갈 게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아코인 공략하시면 마음 편하게 수익을 보실 거고, 지금처럼 시장이 좋아졌을 때 이럴 때 열심히 거래해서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됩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무료 카톡방 지금 수익 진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장 괜찮을 때 여러분들이 이럴 때 수익을 많이 보셔야 되고, 혼자서 뭐 살까 고민하시는 거 말고 여기 무료 카톡방 들어오셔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 거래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챙겨 가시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 좋아요. 그리고 주말에 여러분들이 급등하는 거 제대로 한 번만 먹으면 자신감이 확 올라올 겁니다. 중요한 건 지금처럼 시장 올라갈 때 우리가 수익을 무조건 많이 봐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삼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스택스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